안녕하세요, 리뷰나 하개입니다. 오늘 가져온 제품은 보조 배터리인데요. 지금 크게 할인하고 있어서 쿠팡에서 3만원 주고 구매를 하였습니다. 여기에 자료 나갈 거예요. 어쨌든 오늘은 보조 배터리를 리뷰를 할 거고 한번 언박싱부터 가시죠. 네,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한번 해봤는데요. 뒤에는 이렇게 케이블이 3개나 달려 있습니다. 순서대로 USB, C타입, 라이트닝 8핀 이렇게 있네요. 근데 이거 뒤로 막 하다가 케이블이 망가지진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, 그리고 위에는 케이블을 꼽는 충전 단자들이 있고요. 이렇게 케이블을 3개나 꽂을 수가 있죠. 그러면 총 5개의 기기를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거치대가 있고요. 좀 뻑뻑하긴 한데 힘을 좀 줘야 됩니다. 구독 눌러라. 그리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위에 이렇게 숫자로 표시가 되는데요. 충전을 위해 한번 촬영을 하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하늘 너무 이쁘죠? 이뻐서 한번 찍어봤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고 왔고요. 배터리는 63%네요. 그럼 한번 충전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THOUSTA 맥세이프 대용량 보조 배터리는요, 최대 15W의 무선 충전으로 30분에 약 25% 맥세이프죠. 그리고 유선 충전은 45%로 빠른 충전율을 보이는데요. 이렇게 유무선으로 두 개를 동시에 충전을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맥세이프는 나름 자성이 있어서 쉽게는 안 떨어지고, 그리고 맥세이프 링을 같이 줘서 이렇게 안 붙는 휴대폰에 맥세이프 링을 붙여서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네요. 나름 고객들을 배려해준 게 아닐까. 그래도 거치대는 조금 뻑뻑해서 손톱이 좀 부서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워두고 휴대폰을 충전하면 Good! 아까 보았듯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할 수도 있고, 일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기기들을 한 번에 충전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투스타의 맥세이프 대용량 보조 배터리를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생각보다 그렇게 무게감이 크지 않고 깔끔한 디자인에 4가지 색상까지 있고 5가지 기기를 한 번에 충전을 할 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리뷰로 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